자, 여기 1번부터 할게. 60도씨의 물 200g에 아까 용해도는 무슨 말이었냐면은 용해도는 물 용매 100g에 최대한 녹일 수 있는 거. 이게 기준이야. 용매 100g. 근데 이거는 지금 물 200g 한 거야. 용매가 200g 된 거야. 그러니까 기준이 달라진 거지. 이거는 좀 문제가 쉬워. 생각 한번 해봐. 물 100g에 예를 들어서 나 10g 녹일 수 있었어. 그럼 물 200g 되면 몇 g 녹이는 거야? 두 배 늘어난 거잖아. 그게 20g 되겠지. 내가 10g 녹일 수 있으면 20g 된 거야. 그러니까 이것은 문제가 쉬운 거야. 자, 그러면 항상 이런 문제 풀 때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해야 돼. 어? 이 그림 그린 것이 아무것도 아니잖아. 60도씨의 물, 60도씨 물 100, 아니 여기다 60도씨. 200g에 그럼 붕산 20g을 모두 녹인 용액을 자 40도로, 아니 이거 아니구나, 젠장야. 200g 써놔야겠다. 다시 40도로 녹이면 물 200g 40도 녹이면 나 얼마만큼 온도가 낮아졌으니까 다 못 녹고 이거 좀 석출되겠지. 이거 석출량을 구하라는 거 소리야. 자, 그러면 이렇게 풀기 전에 기준이 뭐였니? 물 몇 그램? 100g. 자, 여기도 물 100g. 60도. 여기는 40도. 물 100g에 60도일 때 나 얼마큼 녹일 수 있냐면은 여기 써줘서 친절하게. 어? 어디 있었니? 60도일 때 나 몇 그램 녹일 수 있는 거야? 14.9. 14.9. 자, 그 다음 40도일 때는 8.9. 8.9밖에 못 녹여. 그러면 여기서 봐봐. 200g일 때하고 100g이야. 그러면 나 이렇게 되면은 지금 물이 두 배로 늘어났으니까 나 최대한 몇 그램 녹일 수 있는 거야. 이거 두 배 녹일 수 있지? 그럼 얼마야? 29.8만큼 녹일 수 있는데 20g 들어왔어. 아, 잘 녹아 있는 상태였어. 자, 그 다음 나 40도일 때는 8.9g 밖에 못 녹였는데 지금 물이 200g 됐어. 여기 물이 200g이야. 200g 되면 두 배 녹일 수 있겠지. 자, 얼마큼, 최대 얼마큼 녹일 수 있을까? 이거 두 배는 얼마야? 17.8g까지 녹일 수 있는 거야.
자, 그래서 여기서 지금 푸는 거야, 이제 여기서. 여기서 나 20g 들어왔는데 60도에서 40도 낮췄다. 나 얼마큼 석출돼? 자, 뭐에서 뭘 빼야 돼?
20에서
나 지금 20g만 들어온 거야. 29.8이 아니야. 20g에서 17.8g 밖에 못 녹여. 그러면은 2.2g이 석출돼 갖고 있다는 소리야. 이해 안 됐어? 돼, 안 돼? 자, 저기 봐. 그리고 요렇게 문제 나올 때가 있고 요렇게 문제 나올 때가 있어. 또 요렇게 나올 때가 있어. 어? 서로 다른 문제예요. 겉단 소리 하면 안 돼. 같은 문제야. 여기를 지금 어떻게 놨니? 여기서 내가 읽어야 될 것을 40도일 때, 60도일 때 읽어야 될 것을 친절하게 써준 거야, 여기 지금. 그렇지? 얘는 더 친절하게 표로 알아보게 써준 거야. 같은 문제야. 어? 선생님, 나 맨날 이것만 풀어갖고 모르겠는데요. 곧단 소리 하지 마. 자, 이번에는 보자. 80g에 물 20g. 아이, 젠장, 물 20g 줄여본 거야. 원래 기준이 얼만데? 물 몇 g이었는데, 기준. 물, 이제 기준부터 먼저 할게. 물 100g이었어. 물 100g. 이제 그림 다시 그릴게. 자, 물 100g일 때, 이 온도를 봐야 돼, 온도. 온도. 80도 해갖고 20도로 냉각시킨 거야. 20도. 자, 물, 여기 있잖아, 용해도. 용해도가 뭔 말이었지? 물 100g이야. 기준이야. 나 80도일 때 몇 g까지 녹일 수 있는 거야? 51.1g 녹일 수 있다. 20도일 때는 34g. 자, 그래서 이 두 개 빼면 될 거야. 그래서 여기가 석출되는 것이 나 이만큼 녹일 수 있는데 이만큼밖에 못 녹여. 그거 두 개 빼면 돼. 자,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은 물이 몇 그램 된 거야? 20g. 야, 물이 20g 됐어. 어? 그럼 얼마나 줄어든 거니? 얼마나 줄어들었어? 5분의 1로 줄어들었어. 자, 얘도 마찬가지고 5분의 1로 줄어든 거야. 자, 이걸 먼저 알아야 돼. 나 지금 얼마 집어넣냐면은 10g 집어넣었다. 20g, 물 20g에 10g 집어넣었어. 여기 10g 들어있는데 얘 5분의 1은 얼마일까? 34 나누기 5를 하면 되겠지? 이거 나누기 하기 싫어.
5, 6, 30, 40 나오니까 5, 8에 40. 6.8이네. 아, 나 6.8g 밖에 못 녹여. 자, 이해됐니, 여기? 왜 이렇게 한 거야? 물 20g이니까 5분의 1로 줄어든 거야. 하긴 녹일 수 있는 양도 5분의 1로 줄어든 거야. 그럼 10g 들어왔잖아. 그럼 얼마큼 석출돼, 그게? 10 빼기 6.8 하면 되겠지? 그럼 얼마야?
3.2.
3.2g이 석출됐습니다. 자, 물의 종류가 이렇게 다를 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질문? 자, 이번에 이제 3번까지는 이렇게 나온다. 포화용액. 포화용액이라고 나와. 자, 무슨 말인가 봐. 얘의 포화용액은 얼마일까?
78.
포화용액이라는 것은 뭐냐면 아까 뭐였니? 소금물 할 때, 소금물이 이것이 용액이었어. 어? 그럼 뭐하고 뭐가 섞인 건데? 용질과 용매가 섞여서 이렇게 된 거지. 이거 두 개를 합하는 것이 이거야. 근데 포화는 뭔 말이야? 꽉 차 있는 정도야. 자, 그럼 얘 포화 용액은 얼마일까? 물 100g에 3.4g이 녹아있어. 3.4g이 녹일 수 있는 거야. 그럼 103.4야. 이거의 포화 용액은 얼마? 103.4. 자, 이 포화 용액은 얼만데?
151.1.
151.1이야. 다시 말해서 뭐하고 뭐 합친 거야? 이거하고 이거 합쳐놓은 것이 포화 용액이야.
용질 용매.
알겠습니까? 자, 그럼 3번을 봐. 80도씨의 질산칼륨 포화용액이 81g이야. 자, 그리 언제? 나 80도인데 여기에 포화용액이 여기 81g, 81g. 뭐하고 뭐하고 합쳐놓은 거야? 물하고 어떤 용질하고, 아, 질산칼륨이네. 질산칼륨하고 이렇게 섞어놓은 것이 81g이야. 자, 얘를 20도로 냉각시킬 때, 20도로 냉각시킬 때 석출되는 질산칼륨. 이렇게 막상 보면 진짜 문제 풀기 어려워. 근데 항상 뭘 그리라는 거야? 그림을 그리라고. 그리고 또 단 이제 뭐가 있잖아 이제. 단 질산칼륨 용해도는 20도씨에서 용해도가 뭔 말이야 여기서? 다시 물 100g에.
1레벨.
자, 여기는 물 몇 g인지 몰라. 물 기준을 이제 써야지. 물 100g에 80도일 때 여기 170g.
170g을 녹일 수 있어. 또 20도일 때 물 100g에 31g을 녹일 수 있어. 자, 이 포화용액은 얼마니?
270,
270이야. 포화용액은 270. 여기에 포화용액은 얼마니?
131,
131이야. 자, 여기까지 다 이해돼, 안 돼? 그럼 얘하고 얘하고 잠깐만. 시험 문제 나올 때는 이렇게 좀 안 나올 거야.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가 물이 계산하기 편하게 물이 50g이라든지 물이 막 200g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좀 구하기 쉽게 나올 거야. 근데 여기는 지금 현재 물이 50, 뭐 200 이렇게 딱 떨어지지 않는 상태야. 그래서 빨리 계산하기 힘든데, 자, 비례식으로 해야 돼. 비례식. 자, 비례식을 할 줄 알지? 자, 비례식 어떻게 외워? 이것의 포화용액, 포화용액과 용액대, 그 다음에 얼마큼 녹아 있는 거야? 용질은 이것의 포화용액 대 나와 있는 것이 포화용액밖에 없지. 용액 대 뭐 용질. 자, 이거는 꼭 같이 들어가야 되고, 이거는 용질해도 되고 용매해도 되고, 또는 용질해도 되고, 여가 용질이면 여기도 용질해야 되고, 여가 용매면 여기도 용매해야 되고.
음, 둘 똑같은 걸로.
알겠니? 그럼 계산하기, 어떤 게 계산하기 편한지 모르겠다. 용매로 한번 해볼까? 용매하면 여가 용매가 100이니까. 이게 100이니까 아무 상관없어. 자, 여기 얼마? 포화용이 270이지? 대 물 100g. 100은 여기 81 대 여기 용매야. 얘가 용매로 고쳤으니까 얘도 용매야 돼. X. 모르잖아, 이게. 수학할 줄 알아? 하니까 얼마야? 8100은 270X. 그럼 얼마지? X 값은 3, 10.
하고, D, T, 0,
그러냐? 이게 100으로 하니까 더 편하네. 3, 그럼 뭐, 이 32 뭐지? 이게 32야. 여기에 용매가 물이 얼마야? 30g이야. 자, 그러면 얼마큼 녹아 있습니까?
50,
51g이
1,
녹아 있지? 그래서 51g이 나왔다. 그럼 여기는
물
여기도 물이 얼마야 지금?
30
30g 해야 되겠지? 여기 30g 했으니까 30g 해야겠지?
내가
자, 냉각시켰을 때 여기에 물이 이렇게 됐잖아 지금. 그럼 여기는 몇 g까지 녹일 수 있는가 몰라. 또, 또 포화 또 해야 되네. 또 해야 돼.
비례
또 비례식 또 해야 돼. 아, 이거 비례식 어떻게 세우냐? 이거 뭘 알아야 되냐 이게?
용실 네.
용질을 알아야겠지. 그럼 또 빨리 불러봐. 비례식 세워봐. 비례식을 세울 줄 알아야지.
용액
아, 포화 용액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상관없어. 여기는 100대 30이야.
용 100,
100대 뭐, 요거 대 요거 대 해도 되고, 에? 나 101대 31g 녹아. 31대 X. 그럼 이렇게 곱하면 얼마냐?
90, 90, 930.
어? 930?
네.
이렇게 하면은 100x. 그럼 X 값은 얼마지?
X값은
9.3. 자, 와, 수학을 해버리겠네. 와, 나 성질나 진짜. 과학하면서 수학이 싫은데. 그럼 여기 얼마란 소리야? 9.3g까지 녹여. 알겠니? 자, 다 나왔다, 이제. 어? 이 숫자를 몰랐잖아. 그렇지? 이 숫자를 어떻게 알았어? 요걸 보고 비례식을 세웠어. 알겠습니까? 어? 비례식 세워서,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서 80도에서 20도 했으니까 빼면 될 거 아니야. 얼마에서 얼마 빼야 돼?
51에 9.3
51에서 9.3을 빼면 되지. 그게 얼마냐면은 41.7이 나온다.
41.7.
이게 답이야. 석출되는 거. 자, 문제는 학교에서 시험 보면은 이런 형식으로 꼭 나와. 이런 형식으로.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물 100g, 근데 여기는 물 몇 g이라 했어? 50g. 어? 그럼 반으로 줄었지. 반으로 줄었으니까 녹일 수 있는 양도 반으로 줄어들어야 되는 거야. 60도일 때 나 최대한으로 뭐 녹일 수 있는 것은, 100도일 때, 물 100g일 때, 물 100g에 60도일 때 최대로 녹일 수 있는 것은 80g이지. 그래서 물 50g이 줄어들었어. 반으로 줄어드니까 녹일 수 있는 양도 80의 반, 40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런 형식으로 나온다. 자, 이제 이것만 풀고 5번. 자, 고난도 있는데 여기 힌트가 다 있다. 40도씨의 물에 대한 설탕의 용해도는 238이다. 다시 또 그림 그리면서 40도일 때 물에 대한 설탕의 용해도. 아, 용해도가 무슨 말이었어? 용해도 빨리 다시 한번 말해봐. 용해도는?
용매 100g에 최대로 녹일 수 있는 용질의 수.
그래. 그럼 용해도가 238이라는 말이 뭔 말일까? 물 100g에 최대한 녹일 수 있는 용질의 양.
100g에
그렇지?
238.
그게 합친, 이건 이거하고 이거 합친 거야, 지금. 용질하고 합친 것이 이거야. 용해도란 말은 물 100g에 얼마큼 녹일 수 있는가.
합친 거예요?
그러니까 용해도는 뭔 말이야? 용해도가 238이란 말은 뭔 말이야? 물하고 용질하고 합쳐놓은 것이 이거다니까? 이 용해도란 말을 정확하게 의미를 알으라고. 다시 용해도 의미가 뭐야? 물 100g에 최대한 녹일 수 있는 용질. 물 100g하고 최대한 녹을 수 있는 용질 두 개 합해놓은 것이 이거야.
합한 거예요?
아니, 용해도가 무슨 말인데? 아까 용해도가 무슨 말이라고 했어?
용질의 수가 있잖아요.
용질,
용액이 아니라
용해도, 물 100g에 최대로 녹일 수 있는 용질의 질량.
용질이 질량.
그러니까 여기 238이란 말은 이거하고 이거 합쳐놓은 거야. 용질의 질량이야.
네.
그러니까 여기서 물 빼버리면 얼마 되니? 물 100g 빼보면 용질이 얼마 된다는 소리야? 138이란 소리야. 자, 그래서 다시 그릴 수 있어. 물 100g에 나 지금 용질이 얼마 들어있다는 소리야? 138. 여기까지 이해되니? 자, 그럼 여기 다시 봐. 40도씨의 물 200g에, 아니, 자, 40도야. 같은 40도야. 물 몇 g이 된 거야, 이제? 200g에. 너무 쉬워졌다. 물 100g에서 200g 된 거야. 두 배로 늘어났어. 그럼 나 녹일 수 있는 양도 어떻게 된 거야?
276.
두 배로 녹일 수 있지? 자, 얼마큼 녹일 수 있어?
78.
270, 8, 26. 276이지?
200.
자, 276인데 얼마 집어넣냐, 여기? 800g을 집어넣네? 아, 276 맞아?
아, 용질.
아, 내가 틀렸네. 내가 틀렸어. 이거 틀렸어, 틀려. 아, 나 이거 말을 잘못 해석했어. 내가 강조해놓고 내가 잘못 해석했어. 아, 미안해. 다시 봐. 아휴, 용해도는 물 100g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용질의 질량이야. 그러니까 물 빼고 용질의 질량이네. 용해도는 용질의 질량이야. 이만큼 물 100g에 얼마큼 녹일 수 있는 그 용질의 질량이 용해도다. 예? 이 물은 빼야 된다.
다시. 그러면 용해도는 물 100g에 최대한 녹일 수 있는 용질의 질량. 그래서 138이 아니라 238. 나 이만큼 녹일 수 있다. 이 말이다. 다시 용해도 다시 해석할게. 짜증난다. 나 잘못해서. 용해도는 물 100g에 얼마큼 녹일 수 있는가. 이게 238만큼 녹일 수 있다. 이 말이네. 238만큼 녹일 수 있다는 것이 용질의 질량이야. 그래서 이렇게 그려야 돼. 다시 238이야. 그러면 물이 두 배가 됐네. 물이 두 배가 됐으니까 이거 대 두 배니까 얼마니? 576이냐? 아니, 뭐야? 400?
476.
476? 476이야. 476. 근데 여기서 몇 그램 들어왔니? 800g을 넣었다. 800g을 넣었으면은 얼마큼 석출되는 거야? 빼기가 얼마야?
800, 476.
800에서 476 빼면 324g이 석출돼 갖고 있다는 소리다.
324.
아, 여기 안 보였어. 씨.